이거 칠 수, 어우, 이거 계속 미끄러지는데. 계속 미끄러지는데 칠 수 있겠어? <laughs> 계속, 계속 미끄, 어, 어. 저기 오른쪽을 많이 봐야 돼. 오른쪽을. 오른쪽을 많이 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음. <laughs> 안 치는 게 낫겠는데? 아, 쳐봐, 그래. 쳐봐. 어. 꽝 박어. 뭘 기대한 거야? 응, good shot.
뺐다. 나이스 아웃.
음. <laughs> 아, 이것도, 아유, 이거. <laughs> 아우, 괜찮아? 쳐, 다시 쳐. 얼른 쳐, 얼른 쳐. 아니, 그거 내가 나중에 하고 쳐, 얼른. 치고 해, 치고. 내가 할게, 치고 해. 응. 그렇지. 잘 쳐.
나 몇 번 쳤어?
가자. <laughs>
자기.